네, 안녕하세요. 왕년쉐프태리박입니다. 네, 오늘 만들 요리는 중식의 대표주자 짜장입니다. 네, 짜장. 네, 생짜장을 이용을 해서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짜장에 들어갈 재료입니다. 춘장, 양파, 양배추, 고기. 돼지고기는 앞다리살입니다. 자, 한번 가볍게 가볍게 살포시 한번 움직거려 볼까요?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로 춘장을 볶을 돼지 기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팬에 식용유를 넣고 돼지 기름, 돼지 껍데기입니다. 껍데기를 넣고 껍데기에서 돼지 기름이 자연스럽게 우러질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자, 이렇게 잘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돼지기름이. 자, 뚜껑을 다시 닫아줄게요. 아우, 많이 튀니까. 자, 뚜껑을 닫겠습니다.
짜잔. 자, 이렇게 돼지 기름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 돼지 기름을 이용해서 춘장과 고기를 볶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짜장에 들어갈 고기입니다. 고기를 이렇게 벌써 다져놨습니다. 그리고 야채, 양배추와 양파 이렇게 자, 썰어놨습니다. 자, 돼지기름에 춘장을 넣고 볶아주세요. 기름이 튈 수 있으니 항상 조심 조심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춘장이 자, 어느 정도 다 볶아졌습니다. 이렇게 춘장의 냄새가 어느 정도 이렇게 올라오고 주걱에서 이렇게 살포시 이렇게 떨어질 때, 이렇게 떨어질 때가 딱 알맞게 볶아진 춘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짜장 본격적으로 짜장을 한번 시작해 볼까요? 자, 팬에 돼지 기름을 넣고 자, 돼지를 볶아주세요. 돼지고기를 볶아주세요. 돼지의 잡내를 없애기 위해서 마늘과 약간의 청주를 좀 넣어주세요.
그리고 볶아주세요. 자, 어느 정도 익으면 살짝 불맛을 일으켜주기 위해서 자, 토치로 자, 구워주세요. 살. 자, 토치로 불맛을 내주세요. 토치로. 자, 이렇게 살짝 그 돼지고기를 이렇게 그을려주면은 돼지고기 지방이 타면서 이 불맛을 흡수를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익혀주고, 자, 이렇게 자, 불맛을 어느 정도 입었으면은 이제 야채를 넣어주세요. 야채를 넣어주세요. 짜잔. 야채를 넣었습니다. 자, 그리고 볶아주세요. 또 볶아주세요. 자, 볶아주세요. 자, 야채에게도 불맛을 주기 위해서 살짝 토치로 한번, 토치로 자, 불맛을 한번 내주세요. 자, 이렇게 야채도 불맛을 내주고 이제 춘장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에 볶아놓은 돼지 기름에 볶아놓은 춘장을 넣겠습니다. 춘장 추가. 자, 춘장을 넣었습니다. 자, 정말 또 볶아주세요. 춘장하고 야채하고 잘 섞일 수 있게 자, 볶아주세요. 자, 이렇게 이렇게 자, 살짝 더 잘 볶아주세요. 자, 응? 응? 응.
자, 이렇게. 자, 여기다 이렇게 볶아주시고, 여기서 이제 간을 해주시면 됩니다. 간은 설탕 한 3티, 그 다음에 미원을 넣어주면 좋은데, 미원이 있구나. 네, 미원 한 티 정도. 네, 미원은 넣어줘도 되고 안 넣어줘도 되는 게 아니고 넣어주면 정말 맛있습니다. 자, 이게 이렇게 만들어진 게, 지금 이렇게 만들어진 게 중식집에 판매하는 간짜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진 게 간짜장이고, 여기에 육수를 넣어서, 물을 넣어서 녹말물로 농도를 맞춘 게 바로 짜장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물을 넣어서 다시 끓이고 있습니다. 여기서 녹말물로 농도만 맞추면 오늘의 메뉴 짜장이 완성되는 겁니다. 자, 이제 서서히 끓어가고 있죠. 짜장과 간짜장의 차이는 물을 넣냐 안 넣냐 그 차이입니다. 아셨죠? 자, 이렇게 끓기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끓기 시작하면은 이때 녹말물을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녹말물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뭉치지 않게 잘 저어주세요. 자, 뜨거. 자, 이렇게. 이렇게 해서 농도가 다 이렇게. 농도는 이 정도, 농도는 이 정도, 이 정도 느낌 아시겠어요? 이 정도가 딱 좋은 농도입니다. 자, 오늘은 그러면은 한번 살포시 살포시 한번 다른 짜장면, 중화면을 마트에 사놓은 게 있으니까 짜장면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짜장면.
짜잔. 네, 오늘은 중화면이면 좋을 텐데 중화면이 없어서 네, 우동면으로 대체를 했습니다. 자, 우동면에 짜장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왕년쉐프태리박표 짜장입니다. 짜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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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장. 자, 이렇게 놓고, 자, 우리 그녀를 불러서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그녀가 시식을 하고 있습니다. 자, 빨리 먹어봐. 자, 어때? 좀 크게.
맛있다.
맛있어?
응.
어느 정도? 최고? 알았어. 한번 후루룩 먹는 거 한번 보여줘.
술을 어떻게 먹어?
후루룩. ASMR 아니어도 후루룩 먹는 거 있잖아. 짜장 먹듯이. 자, 후루룩. 빨리. 빨리. 응. 한 번 더. 잘했어. 잘했어. 자, 지금까지 왕년쉐프태리박의 요즐요즐이었습니다. 자, 다음 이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